안녕하세요. 이비에스 강사이신 이국희 선생님 먼저 좀 잠깐 모실게요.
충남의 아산시의 봉곡동의 한올 어때? 한올고 선생님 어때? 언니 어때? 친구 어때? 예지망은 한올 어때? 한올고등학교 어때?
어, 여러분 한올이라는 뜻의 의미를 아시죠? 어, 여기 실 나왔네. 그러고 쭉 뜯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다 뜯어지죠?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여러분 모두를 소중하게 여기겠다는 마음으로 담은 게 한올이란 이름이고요. 선배들이 같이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갑자기 고교학점제가 시작된다고 하고요. 여러분 중일 때 갑자기 대입이 바뀌었다 그래서 당황한 친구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먼저 고교학점제는요, 여러분의 꿈에 맞춘 교육과정을 여러분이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요. 대학 입시제도 개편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수능은 융합형, 통합형으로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내신은 오 등급으로, 그리고 특별히 서술형, 논술형 평가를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꿈에 맞는 지식들을 선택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여러분의 역량을 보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그 지식과 역량을 대학이 보고 싶어 하거든요. 어, 세 명의 선배들을 제가 모셔왔어요. 여러분 어떤 직업 더 좋으세요? 약학과, 환경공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인데요. 언니들이 전혀 다른 꿈을 가진 언니들이 일 학년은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같은 과목을 듣습니다. 하지만 좀 확대를 해보면 각자 자기에게 맞는 여러 가지 자율 진로 활동들, 동아리를 하게 되어 있고요. 이 학년이 되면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데 같이 다닌 언니들이라고 하기에는 과목이 너무 다르죠. 여러분의 꿈에 맞는 과목들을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대학에서 권장 과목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건 꼭 들어야 돼 라는 과목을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대학에 지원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한올을 선택하시면 장점이 있는데요.
우리 학교의 장점 중 하나가 내가 원하는 수업이면은 선착순이 아니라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 다른 학교 친구들은 선착순이어서 듣고 싶었던 거를 못 들었다는 거를 내가 본 적이 있거든.
그다음에 우리는 인원수가 적어도 다 열어주잖아.
어, 맞아.
그래서 그 대학에서 권장하는 과목뿐만 아니라 그냥 내가 듣고 싶은 과목도 다 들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
대학이 여러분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보고 싶어 하거든요. 우리 약학과에 간 언니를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통합사회로 수능을 보게 되거든요. 저희는 디베이트로 수업을 합니다. 그러면 디베이트로 통합사회 수업을 하면 어떤 역량이 키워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최저임금에 관한 주제가 제일 생각이 남거든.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하지 말아야 한다였거든. 근데 대폭을 인상하게 되면은 우리가 돈이 막 갑자기 많이 버는 건 좋지만 우리가 돈이 갑자기 많이 벌면은.
최저임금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갈지 리서치하게 되겠죠.
하면서 서로 의견을 막 자유롭게 나누잖아. 그러면서 성격도 되게 적극적이게 되고 뭔가 내 의견을 좀 더 주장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이렇게 배웠던 언니들이 대학교에 가면 어떻게 되나 보여드릴게요.
그 논문을 보면서 계속 반대되는 입장을 계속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다양한 역량들을 배워갑니다. 그럼 이 학년이 되면 조금 더 높은 레벨의 지식과 역량을 가지게 되겠죠.
이 중에서 어떤 과목을 볼까요? 여기 많은 학생들이 선택할 것 같은 생명과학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처음에 생명 수행평가가 bacteriophage를 쓰리디 모델링 하는 거였거든?
종이에다가 우리가 한번 설계도를 그려봤잖아. 실제로 모델링을 해볼 때 나는 그 내가 그렸던 게 그대로 심지어 쓰리디로 더 퀄리티 좋게 완성되는 게 되게 뿌듯하고 되게 신기했어.
모든 학생들이 함께 만들어 보면서 신기해, 나 있잖아, 이런 거 계속 배워보고 싶어. 심리적 감성 역량까지 같이 키워가요. 그리고 나서 이 학년 수업을 마치면 삼 학년으로 가겠죠? 조금 더 심화된 지식과 역량이 필요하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과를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될 건데요.
우리 학교가 과학실이 되게 잘 돼 있잖아. 오. 그래서 나는 과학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신청서를 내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친구들끼리 모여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실험을 했었는데 그때 실험 기구도 우리가 직접적으로 찾아보고.
이 언니들을 볼 때 와, 이런 사람이라면 내가 뽑고 싶겠다 라고 생각하게 되겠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도 마찬가지로 자기에게 맞는 지식과 역량을 키워갑니다. 이렇게 지식과 역량을 키워갔기 때문에 어떤 대학에 갔을까요? 짜자잔! <laughs> 엄청나죠? 특별히 이런 역량들 이쯤 되면 혹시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역량을 혹시 알 수 있을까? 여러분 요거 요거 큐알 하나 찍어주세요. 어플이 하나 나옵니다. 나는 평균에 비해 어떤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역량을 여러분의 꿈과 맞춰서 이렇게 멋진 보고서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실은 이 프로그램은 제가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쓰시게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한올에 오시면 플러스 알파 하나를 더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이비 준비된 한올고 베이비 베이비 성장하는 한올고 빵빵한 생기부 채워져.
International Baccalaureate라고요. 전 세계적으로 인증받은 새로운 교육과정인데요. 이 교육과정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입문반 아홉 반 중에 한 반 정도 저희가 선택을 받으려고 하고요. 이 학년부터 선택하거든요. 일 학년 때 Pre-디피라 그래서요. 수업하고 생각하는 법을 배우실 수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같이 공부하는 교육과정을 여러분이 준비한다면 여러 가지 기사를 보여드릴게요. 어, 전국적으로 아이비 교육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유는요. 아이비가 키우고자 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에요. 여기 보시면 자기를 평생 학습자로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사람들. 근데 제가 자꾸 선택이라고 하니까 어, 어떻게 제가 그걸 선택하나요? 고민하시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한올은 여러분이 혼자 선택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오시면 이 주 만에 저희가 캠프를 떠나거든요. 오자마자 여러분 일곱 명당 한 명씩 이 학년 언니들이 배치가 됩니다.
자, 여기는 한올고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들의 첫 캠프.
그 언니들과 함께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면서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어떻게 준비하고 만들어 갈지를 배워가시게 될 거예요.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지금부터 그 특별한 하루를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코스는 연결하다.
언니들만 만날까요? 아니죠. 담임 선생님들입니다. 제가 요 갔다 오면 느끼는 게 거의 한 한 학기 친해진 것만큼 친해져요. 저희 선생님들 되게 멋지시죠? 이렇게 선생님들과 함께 잘 시작을 했잖아요. 저랑 같이 수업을 하시게 될 건데요. 나를 찾아서라고 여러분 엠비티아이 좋아하시죠? 엠비티아이부터 여러분의 꿈을 찾아주는 수업을 저랑 같이 하게 될 거예요. 칠월이 되면 여러분 선배들이 여러분을 찾아오면, 저희가 사립학교라서 선배들이 끊임없이 찾아오거든요. 전국 최고의 전문가들이 매년 여러분을 찾아와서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직업으로 여러분을 이끌어주게 될 거예요. 월화마다 한 반씩 We Can Fly one two라는 캠프를 진행하는데요. 저희 어저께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학기 캠프의 주제가 방탈출이거든요. 일 학기 때는 성격, 이 학기 때는 강점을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자기의 미래를 같이 찾아가요. 그리고 많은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는데요. 부장님이 하실 말이 있대요.
소다팝 쏠게 한올로 오세요. 일 대일 진로 컨설팅을 열고 부모님과 같이 와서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대학이 여러분을 정말 좋은 학생들을 뽑아가고 싶은데 두 가지가 앞으로 바뀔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수능 최저가 조금 늘 것 같고요. 그리고 면접이 늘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올에 오면 수능 최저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보충 수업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클래스가 열리거든요. 경제 선생님께서 비문학 그 경제 개념, 기본 개념을 좀 깔아주는 수업을 따로 열어주셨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수업이 재미있는 학교, 그 학교가 여러분이 선택해야 될 학교인데요. 이 수업을 통해 꿈을 찾기도 합니다.
아두이노로 내가 이제 직접 그냥 소파에 앉았는데 창문이 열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자동화되는 시스템을 만든 거였거든. 내 진로를 어떻게 보면 결정해줬던 하나의 계기가 됐던 것 같아.
여러분 한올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의 국제교류 프로그램이 있어요. 일 학년 때는 뉴질랜드, 이제 이 학년 가을에는 일본, 그리고 이 학년 겨울에는 미국에 갈 수 있는데요. 가서 어떤 일을 할까요?
이 주간 직접 그 학교의 학생이 돼서 이렇게 수업을 해볼 수 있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막 크게 가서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드레스를 이제 홈스테이 부모님께서 사주셔가지고.
이제 자신감도 되게 많이 얻고 막 그런 문화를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커졌다고 생각을 해.
벌써 이백만 뷰더라고요. 그리고 아산에서 유일하게 매점 있는 학교 바로 한올고등학교이고요. 학생회 활동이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서 급식 메뉴 여러분이 선정하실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동아리 중요하죠. 여러분 이런 동아리 어떤가요?
이렇게 장비가 많고 정말 활동이 많은 방송부가 제가 생각할 때는 많이 없거든요. 되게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역량이나 기술이라는 게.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에 대한 동아리만이 아니라 피구, 배구, 하키부, 마칭밴드, 그리고 밴드, 댄스팀까지요. 정말 모든 동아리가 다 있고 없으면 여러분이 만드시면 돼요. 수학 그리고 과학에 관련된 정보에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재미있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별히 바이브 코딩이라고 아시죠? 코딩을 배우지 못했는데 말로 느낌으로 코딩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러한 교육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월요일날 이 교시에 온다 그랬죠? 그럼 월요일 일 교시에 뭐 하냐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모여서요. 개념 기반 탐구 수업에 대해서 같이 연구하고 엠비티아이 비폭력 대화 끊임없이 여러분을 위해서 수업을 준비하는 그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과 학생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저 멀리 있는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을 돕는 기아체험도 매년 하고 있고요. 수학여행 너무 안전하고 재밌는 수학여행, 그리고 모든 것을 끼를 표현할 수 있는 한올제와 체육대회, 그리고 스승의 날도요. 이렇게 마음 따뜻하게 함께할 수 있는 한올로 여러분 오고 싶어지지 않으세요? 혹시 여러분 중에 어, 나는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고 싶다. 어, 근데 어디서 공부할 수 있지? 한올에는요.
자기주도 학습센터가 제일 좋긴 한데 어, 자기주도 학습센터에서 자습을 했는데 공부가 너무 잘 되는 거야.
그리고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한 믿음방과 기숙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중에 이거는 저희 학교 설명회 오셔서 직접 공간들을 보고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작년에 공간 활용 우수교로 교육부 장관상을 탔거든요. 너무 자랑하고 싶은 공간들이 많아서 한꺼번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시설부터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특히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의대에 저희가 진학을 잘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또 역시 의대와 약대, 그리고 작년 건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이 수많은 대학들과 의대와 약대까지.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하신다면요.
기회들을 정말 많이 제공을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준비만 되어 있다면 그걸 언제든지 캐치 딱딱딱 해서 진짜 나만의 그 삼 년을 딱 만들 수 있는 그런 최고의 학교지 않나 제가.
인문반 한 학년에 아홉 반이 있고요. 그리고 두 반에 국제통상학과 우리 특성화가 있어요. 아, 이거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육 년 연속 구구 공무원 합격하고 있고요. 충남 취업률 일 위, 그리고 충남 상업경진대회 종합 이 위를 했고요. 원하는 친구들은 백 퍼센트 취업을 하고 있고요. 와, 이런데 바로 취업할 수 있다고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오시면 한올만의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 어, 저희 특성화는 호주로 가는데 이번에 국비로 갑니다. 그리고 와, 오면 내가 무엇을 배울까? 경영과 회계를 미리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자격증을 따게 되어 있는데요. 평균 일 인당 다섯 개 정도 따는데 열심히 하는 친구들 좀 열 개 이상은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모든 자격증을 어떻게 준비하는가? 백 퍼센트 무료로. 아까 만났던 의대를 갔던 예진이한테 다시 한번 고등학교를 가면 어딜 가고 싶냐고 물어봤거든요.
다시 선택을 한다 해도 한올을 꼭 선택을 할 건데요. 졸업하고 와서 학교를 보면요. 진짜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올을 멈추지 않는다. 더 좋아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분이 하나가 있는데요. 저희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요, 요거 큐알 찍어서 신청하시면 오셔서 이 모든 교육과정을 직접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모든 영상 다 못 보여드렸거든요. 그 수많은 영상들이 여기 한올고 닷컴 큐알을 찍으시면 한올에서 만나요.